그치, 그치. 이게 맞지. 구독자 100명 언제 되지? 그랬었나? 구독자 100명은 뭔가 엄청 빨리 됐던 것 같은데? 700명에서 좀 되게 오래 멈춰 있었던 것 같아. 제 기억 속에서. 아, 근데 바꿀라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안 바꾸길 잘한 것 같음. 진짜 안 바꾸길 잘한 것 같아. 지금 인트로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도 많아서 굳이? 아니, 너무 싸가지가 없다니까 그거. 내 방송 보는 사람은 괜찮은데 유튜브 처음 보는 사람들은 기분 나쁠 수도 있잖아. 무피가 이게 고추장이 무슨 일이죠? 아, 뭔 고추장이 너무 많은데? 그치만 내가 반도인걸. 아우, 뭐 뭔가 맛없어. 레일리를 먹는다면 해령이긴 해요. 여기서 먹으면 되잖아. 까비. 어쩔 봉쿠레. 너무 고민돼. 이거 징배 갈까 아카이든 갈까? 아카이든 가면 공짜인데. 징배 아카이노? 징배 아카이노? 징배 아카이노? 징배 아카이노? 아, 근데 이거 스탐페가 두 갠데? 이거는 이거 갈게요 그냥. 타초랑 가까워지고 있어. 타초 가면 이거 두 개 다 써. 타초 엇가는 사람도 있네. 아니, 타초는 얼굴 원툴은 아닌데? 타초. 아니, 너무 빨간 안경이 너무 촌스러워. 이 얼굴 원툴로 가기는 조금 아니지 않나. 그러니까 안경 벗는 게 더 이쁠 것 같아. 그 시저 크라운 나오는 그 편이었나? 몸 바뀌는 거 서로? 거기서 스모커가 빙의한 게 더 멋있어. 약간 스타일링이 그게 더 이쁨. 맞네요. 어? 단일패 좋고. 아, 단일패 떴다. 아, 근데 유카리 가려면 하나 또 먹어야 되잖아. 아, 유카리? 유카리는 근데 솔직히 흠. 아, 그러면 이거 목재 나오면은 뽑고 랜유 뜨면은 유카리 가고 랜유 안 뜨면 그냥 졸업함. 뭐야 이 사람?
아쉽게도 랜유는 나오지 않았네요. 진아! 오히려 좋아. 검전. 아이고. 아니, 고도 누른다는 거 잘못 눌렀네? <clears throat> 아이, 고도 누른다는 것도 잘못 눌렀잖아. <laughs> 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실수, 실수. 아몰랑. 님들 왜 그러세요? 진짜 안 한다 했잖아요. 아, 진짜. 님들은 낭떠러지로 사람 민 거임. 유서에다가 고대배 도박하라고 한 사람 적고 갈래. 선생님이 저 살리신 거예요. <laughs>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걸로 크립이나 일단 따볼까요? 들어서 저런데 가능하냐고? 그럼 불가능이란 없어요, 저한테. 검전 가고
まったく、どいつもこいつも成長してないんだから。
후지, 아오, 압살롬을 만들어야겠네요. 응, 압살롬 뽑을 거야. 어쩔 압살롬 뽑을 거임. 나이스. 달달하다. 뭘 첫 판부터 사기를 쳐요? 원래 저는 늘 하던 대로 하고 있는 건데. 제가 사기당한 건 또 쏙 빼놓고 얘기하네. 내가 사기도 얼마나 많이 당했는데. 어제 목재 50개 정도 하도 했는데 배 한 대도 안 나와서 미역 못 간 사람입니다. 패로 있는데. 진짜 배 안 뜨는 판은 죽어도 안 뜬다는 걸 어제 또 깨달은 판. 저처럼 덕을 많이 쌓으라니까요. 이렇게 맨날 방에서 억까만 하니까 덕이 안 쌓이지, 사람들아. 씹덕이요? 그거는 님도 마찬가지잖아요. 이 씹덕아. <laughs> 원래 씹덕 아닌 사람한테 씹덕이라고 하면은 별 그게 없어요, 데미지가. 원래는 팀킬 도입하라고? 아니 지금도 신고글이 얼마나 많이 올라오는데 팀킬까지 하면은 랜디 망해. 아니 어제 카페에서 그 신고 게시판을 봤는데 근데 진짜 아직까지도 그렇게 비매너 유저들이 많은 거 보고 나는 깜짝 놀랐어요. 방폭도 방폭이고 욕설도 많고 못한다고 욕먹은 적은 많다고? 어떻게 사람이 처음부터 잘해. 뉴비를 이끌어줘야지.
쿠마 있고 만들었고 저 만들면 되죠. 아, 도와 도와 안녕하세요.
What's wrong?
페루나 좋아.
What news?
토큰 이거 두 개 팔아서 목재 두 개씩 벌리나? 오! 이러면 유카리를 만들어 봅시다. 다 만들었잖아 이제 재료.
行きなさい。
야, 유카리 되게 오랜만에 간다.
行きなさ い。
오랜만에 가도 이쁘긴 해. 내가 이 이쁜 거 보려고 갔지.
We humans have to stick together.
Engine's running. You have a target, sir.
海賊王になる男だ。
후후, 로 맛있다.
Hello.
I sense something elusive. The Blood Elves await.
Hello.
이거는 못 참지. 상점.
Well, what are you waiting? We humans have to stick together.
I I'm all geared up.
What you want me to do? My powers are ready.
레일리 뽑는다.
Say your prayer.
와, 삭제 없이도 그냥 무난하게 넘어가긴 하네.
Jump up.
전 보여가지고 진짜. 시녀. 약간 도화가는 느낌 나지 않나요?